<laughs> 참 뭐 요즘 누구나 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요리에 대한 애정이 엄청난데, 어, 왜요? 아, 하나 맛보신다고? 오백 원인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어. 그거 못 먹는. 자, 이제 최종 심사위원들이 집계를 마무리하고 계시고요. 아유, 너무 좋아요. 아까 열심히 만들어 놓으셨는데 서로 서로 막 나누어 드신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다른 집 거 맛 보셨어요?
네, 맛봤습니다.
제일 맛있었다는 거 뭐예요?
아무래도 저희 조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어쩜 이렇게 똑똑한지 몰라. 그러면 아, 우리 거 말고 요거는 정말 나도 한번 꼭 만들어 보고 싶다, 나도 먹어보고 싶다 했던 거 있었어요?
옆팀의 티라미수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또 옆집이라고 바로 칭찬해 주는데, 자, 칭찬 들었어요. 본인들은 어느 집게 제일 맛있었다고 생각 들어요?
아무래도 저희께 <laughs> 제일 맛있지 않나 싶습니다.
역시 자기 주관이 뚜렷해서 좋아요. 그 다음에 맛있었던 건?
아, 제가 다른 조를 안 돌아다녀 봤습니다. 저희 조에서 기- 대기하면서 손님들 하나씩 드리다 보니까 저는 돌아다니지 못했어요.
아, 그래요. 이분이 좀 대단하신데, 어, 나는 다른 집 거 다니느니 다른 손님을, 어, 소-, 이렇게 정중하게 대접하겠다 이런 마음이었는데, 자, 오늘 요리대회 참여하면서 이렇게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함께 했는데 우린 어떤 마음으로 함께 해야지라는 게 있었을까요?
저희는 딸기가 되겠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야, 이분은 나중에 방송인으로 될 것 같은데, 예, 우리는 딸기가 돼야 되겠다라는 마음이었다고 하네요. 자, 한 팀 한 팀의 소중한, 예, 요리 실력이 이제 최종적으로 심사를 통해서 함께 할 텐데, 자, 세 분 심사위원, 어, 우리 <laughs> 파브리치오 페라리는 끝까지, 어, 마지막까지 확인하신다라는 마음으로 함께 하는데, 심사위원 두 분 이제 자리로 가셔서 최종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요리 대회에 참석하셨던 분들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 테이블 위에 본인들이 세팅했던 거 옮겨갈 건데요. 아직 마지막 체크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심사위원분들이 모여서 집계하는 동안 자기네들이 세팅했던 건 다 치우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시간을 좀 절약해야 돼서.
여기까지는 좀 치워도 될까요? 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다 본인들 거 원위치 시켜주십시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치워주시고, 우리 무대 밑에 계시는 스태프분들은 여기 다 치워지고 나면 이쪽 테이블을 아예 빼내리셔도 됩니다. 시상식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자, 이제 모두들 자기네 거 가져가세요. 여기 이제 다 치우겠습니다. 시상식을 위해서 정리를 좀 할게요. 스태프들 올라와서 여기 정리 좀 도와주세요. 자, 십 번 이거 가져가서 정리하세요. 참가번호 십 번. 알았어요. 저도 사랑해요. 네, 조금만 기다려봐요. <laughs> 자, 올라오, 빨리 올라와서 이거 싹 치워주세요, 스태프들. 네. 네, 천은 다 빼내셔도 돼요. 빼내가지고 아예 밑으로 내려주세요. 천은 요 아래 선생님한테 갖다 드리면 돼요. 우리 까만색 티셔츠 그 옷 입고 계시는 선생님께 갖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논산 딸기 디저트 요리 경연대회 오늘 수상에 대한 내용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대상 한 팀, 금상 한 팀, 은상 두 팀, 동상 세 팀, 그리고 나머지 다른 팀들은 참가상으로 예, 이렇게 시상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우리 노정희 선생님도 같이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 저쪽에 하트 하트. <laughs> 이야, 우리 세 분 심사위원이 이렇게 양손으로 하트를 하트를 날려주시네요. 네. 자, 이제 세 분의 심사 결과가 최종적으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자, 열 팀, 참가팀 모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어, 열 팀 분들께 말씀드릴게요. 혹여, 혹여 내가 대상인 것 같다. 소리 질러! 아, 소리 안 지르시는 분은 막 양보하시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열 팀 중 대상 한 팀, 금상 한 팀, 은상 두 팀, 동상 세 팀, 그리고 나머지 참가상으로 시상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심사가 집계가 되고 있고요. 아, 말씀드리면 대상 한 팀에게는 무려 백만 원이 또 상금으로 예, 전달이 되고요. 금상 한 팀에게는 칠십만 원의 상금이 또 전달이 됩니다. 은상 두 팀에게는 오십만 원씩, 동상 세 팀에게는 삼십만 원씩, 그리고 아쉽지만 네, 딸기상 참가상에게는 이십만 원씩의 또 상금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식 진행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예, 분야별 시상식이 진행이 될 거고요. 여기 요거 좀, 좀 깨끗하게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기네들 테이블 아래쪽에다 잘 감춰주세요. 시상식 끝나고 나면 수상자들과 같이 우리 심사위원들 기념 촬영하고 그리고 오늘 행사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심사표가 저에게 올 텐데요. 자, 어떤 분이 어떤 상을 받게 될지 저도 굉장히 많이 많이 궁금합니다. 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건 사회자 권한으로 이렇게 하겠어. 세 분 잠시만 일로 오세요. 심사위원분들. 일로 오세요. 세 분 다. 네. <laughs> 우리 노정희 선생님하고 채양님도 일로 잠깐만 가운데로 와주세요. 네. 세 분 다. 아, 요 계단에 딱 서서 여러분들 폰 다 들고 계시죠? 네, 폰 들고 세 분이 이제 각자 딱 세 가지만 포즈를 취하실 거야. 그때 얼른 찍어서 자기가 담어. 그래서 나 논산 딸기 축제 가서 이분들 봤어 하고 자랑하셔도 돼. 그래서 막 셀카로 본인 얼굴 나오게 찍어도 좋고 괜찮아요. 요 앞에까지 오게 허락해 줄게. 요 앞에까지 나오세요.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스톱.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예, 본인이 셀카로 찍어도 되고. 자, 포즈를 지금부터 취해주세요. 첫 번째 포즈. 다음 두 번째 포즈. 아, 사랑해요. 어, 본인 셀카 찍는 사람은 없네, 다행히. 마지막 포즈. 오케이, 됐어요. 이제 자리로 돌아가 주십시오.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자, 이제 심사의 결과가 저한테 왔고요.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상 세 팀이고요. 어, 오늘 이 참가하신 열 개 팀 모두 다 사실은 대상입니다. 열 개 팀 모두 대상 수상자들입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세요. 네, 이게 어찌됐든 경쟁이다 보니까 어, 점수는 정해졌고요. 어, 혹여 내가 대상 못 받았더라도 다른 분들에게 축하의 마음으로 많은 박수 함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에 참가상 세 팀 이십만 원의 상금이 전달되는데요. 어, 시상에는 우리 노종희 선생님이 처음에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기 가운데 쓰시고, 자, 세 팀 호명되면 모두 나와서 함께 어, 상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참가상 첫 번째 수상자는 전통주가 딸기를 먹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두 번째, 딸기 같은 내 얼굴. 자, 요쪽, 요쪽으로 오세요. 자, 또 하나의 참가팀 참가상 황실 딸기 품은 곶감단장. 네, 이렇게 세 팀이 오늘 영예의 참가상이 됐고, 아니 우리 노종희 선생님 세 개를 다 들고 계시네. <laughs> 자, 한 팀 한 팀에게 참가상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한 팀 전달 축하드립니다. 또 한 팀, 아니요, 사진은 좀 이따가 찍고, 네, 또 한 팀 전달. 네, 이제 세 팀 같이 선생님하고 쓰세요. 옆으로 나란히 선생님 가운데 쓰시고, 네, 자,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참가상 세 팀 왼쪽으로 조금씩만 오세요. 왼쪽으로. 자, 영광의 참가상 세 팀 박수 다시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네, 됐습니다. 우리 선생님 감사드리고 세 팀 다 자리에 함께 하셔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동상 세 팀 발표합니다. 첫 번째 동상팀 시상에는 찌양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네, 거기 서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동상 마차치고.
두 번째 동상 상콤달콤 은자매. 마지막 동상 애플 펜슬. 어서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애플 펜슬. 네, 저쪽 보시고 찌양씨 보시고 찌양씨 보시고 동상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함께 보내주세요. 자, 옆으로 조금만 이동해 주세요. 다음 동상 전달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동상팀. 자, 같이 나란히 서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자, 여러분 동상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상금 삼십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 찌양씨 가시면 안 되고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은상, 은상 수상을 역시 시상을 찌양씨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은상 두 팀입니다. 첫 번째 은상 딸기 자매, 두 번째 은상. 어? 제가 잘못 읽었었나 봐요. 상콤달콤 은자매. 예, 상콤달콤 은자매가 은상이었나 봐요. 네, 그거 다시 저쪽에 반납하고. 네, 어머나 이런 일이 다 있어. 오, 여기 써 있는 게 제가 뭘 잘못 읽었나 봐. 네, 죄송합니다. 자, 은상 두 팀, 예, 오십만 원의 상금이 전달. 야, 우리 저쪽 자매들은 너무 좋았겠다. 딸기 친구 상 받으셨나요? 아, 여기가 못 받으셨네. 딸기 친구가 동상이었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은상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찌양님 죄송해요. 우리 딸기 친구에게 동상을 개별로 전달하셔야 되겠네. 네, 아까 제가 여기 써있는 거를 잘못 읽었나 봐요. 네, 그래도 이렇게 단독으로 상 받고 단독 촬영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자, 이제 금상한 팀 우리 파브리치오 페라리께서 예, 전달하시겠습니다. 영광의 금상! 어, 이분이네요. 서이뚜 딸기 금상 상금 칠십만 원이 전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보시고 함께 기념 촬영.
아, 축하드려요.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한 팀만 상 못 받았지요. 그 팀이네요. 영예의 대상 우리 노정희 선생님이 역시 전달해 주실 거고요. 여러분 아주 큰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십시오. 영예의 대상 서이또 딸기가 아니고요. 네, 서이또 딸기는 금방 받았어요. 영예의 대상은 베리스트! 어서 오세요. 자, 상금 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예, 얼른 인증샷 대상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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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났어 신났어 갑자기. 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이제 모두 나오셔야 돼요. 심사위원들 다 나오시고 수상자들 다 나오세요. 자기네 상, 상장 그거 들고 모두 들고 다 나오세요. 얼른, 시간이 없어요. 저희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조금만 빨리 이동해서 오세요. 자, 심사위원들도 같이 사이사이 좀 껴주세요. 자, 앞으로 조금씩만 더 나와서, 앞으로 조금씩만 나와서 계단에 앉을까요? 그래, 맨 앞열 계단에 대상팀 앉으면 되겠다. 빨리. 금상 이쪽으로 앉고, 금상, 금상 앉고, 네. 어, 그거 뒤집어졌네. 은상 여기 앞에, 은상 일로 오세요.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어린이들, 어린이들이 쓰고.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됐어요. 자, 이제 나머지 분들 가까이 오시고, 심사위원분들도 오시고, 심사위원분들 가운데 가까이, 가까이 다 쓰세요. 됐어요? 테이블 좀 치워요. 여기까지 나오시래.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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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지금부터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포즈! 행복한 얼굴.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논산 딸기 최고예요. 시작! 논산 딸기! 고맙습니다. 자, 이제 각자 사용하셨던 것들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세 분의 심사위원분들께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오시면 안 되고 조금 자리 지켜주시고요. 자, 우리 스태프분들 올라오셔서 빨리 테이블 좀 다 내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 들고 내려가서 정리할게요. 들고 내려가세요. 뜯지 말고 다 들고 내려가세요. 네, 들고 아예 내려가세요. 테이블 채 들고 아예 밑으로 내려가세요. 테이블 채 들고 내려가세요.
자, 테이블 채 동시에 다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저희가 리허설이 진행돼야 돼서 조금만 빨리 이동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스태프분들. 자, 조심조심 내려가셔야 됩니다. 스태프분들. 안전사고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자, 저희가 사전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잠시 후 일곱 시부터 이곳에서 어, 제이십칠 회 논산 딸기축제만의 또 하나의 즐거움, 네, 특별한 축하 공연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 성악가분들로 이루어진 아르모니아 공연음과 함께 가수 조은아 씨, 조승구 씨의 멋진 공연, 그리고 바로 이어서 가수 미기 씨와 김재희 씨, 부활의 사 대 보컬이죠. 어, 사랑할수록의 주인공 김재희 씨가 함께, 어, 우리 따뜻한 봄 그리고, 어, 상큼한 딸기의 향과 함께 어우러지는 특별한 콘서트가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또 참여를 아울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휴, 뭐 우리 찌양 씨의 인기는 말 그대로 우리 논산 딸기만큼의 인기네요. 아유. 자, 오늘 출연자들 자기네 짐 여기 위에 있는 거 빨리 내려주셔야 돼요. 자, 이거 빨리 내려주세요. 저희 여기 바로 지금 공연 세팅해야 되기 때문에 무대 아래로 다 옮겨주셔야 돼요. 우리 진행 요원들께서도 오셔서 이 짐 내리는 거 좀 같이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빨리 이동시켜주세요.
자, 무대 위에 있는 짐들이 속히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데, 자, 여기 요리 경연대회에 참가하셨던 분들 사용했던 짐, 도구들 다 내리셔야 돼요.
아, 기분 좋다.
자, 무대 위에 있는 도구들 전부 다 아래로 내려셔야 됩니다.
야, 우리 텐트 가자, 텐트 가자. 아, 우리 이제 가자.
네, 오늘 축제 둘째 날이고요. 어, 이른 아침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논산 시민들의 삶의 공간이고 쉼의 공간, 이곳 시민공원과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어, 축제를 아주 편안하게 또 차분하게 잘 즐기셨는데, 이제 일곱 시부터는 마지막 무대가 남아 있습니다. 자, 성악가들로 이루어진 아르모니아 공연과 함께 가수 조은아 씨, 조은구 씨의 멋진 공연, 어, 이어서 어, 이억 뷰라고 합니다. 이억 뷰. 어, 우리나라 가수들 중에 어, 유일하게 싸이 씨 다음으로는 가장 많은 검색 뷰를 갖고 있는 가수지요. 어, 원조, <laughs> 원조 유튜버 우리 가수 미기 씨가 오늘 이곳에서 어, 미기쇼 in 아, 논산딸기라는 테마로 어, 유튜브 공연이 또 이 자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따가 오셔서 어, 가수 미기 유튜브 검색하시면 그 생생한 어, 현장을 함께 공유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 부활의 사 대 보컬 어, 사랑할수록의 주인공이죠. 우리 김재희 씨가 또 오늘 특별 게스트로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지금은 잠깐만 리허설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